5, 6일 전 의심관계 이후 이틀 후에 편도염, 인후염처럼 목 아프고 열, 몸살 기운 있었고 회복이 됐지만 헤르페스 2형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버린 것 같아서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관계 이후에 어떤 일련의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약간 걱정이 많이 되시는 상태신 것 같아요. 상대방의 음부 부분에 특이한 병변은 육안으로 없었고 STD 검사를 병원 가서 하고 오신 것 같네요.
네, 그분의 결과를 확인하는 게 우선일 것 같긴 한데요. STD 검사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를 거고요. 예전에 말씀 나눴듯이 소위 말하는 STD 검사로 보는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증상이 있을 때만 양성이 뜨기 때문에 그거는 알 수 없을 수 있겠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상훈님께서는 일단 텀도 너무 짧고 5, 6일 전의 관계 이후에 그게 성병으로 인해서 편도염, 인후염 같은 전신 증상이 나타나는 거는 극히 드뭅니다. 직접 뵙고서 말씀을 나누면 더 좋겠지만 걱정이 너무 많으신 상태이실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오히려 인터넷 검색이나 유튜브 검색 같은 거 저는 오시는 환자분들한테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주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걱정을 하면 모든 증상이 내 증상 같을 수가 있거든요. 피부에 발진이 나도 내가 이걸 에이즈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면은 그게 phobia처럼 공포증으로 다가와서 에이즈를 검색하고 매독을 검색하고 헤르페스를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면은 증상이 수십 가지가 나와요. 열이 나도 매독이고 열이 나도 에이즈고 헤르페스일 수 있고 림프절이 부을 수도 있고 피부에 발진이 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인후염 같은 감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무슨 인후염 증상이 있거나 목이 붓거나 이러면은 환절기에 생기는 감기 몸살을 먼저 생각하시는 게 저 같으면은 합리적인 게 아닐까 싶고, 검사를 지금 해도 그 헤르페스 IgM도 지금 안 나타날 수도 있고 IgG는 당연히 안 나타날 수도 있고 키트 검사도 안 나타날 수도 있는 시기인데, 소변 검사를 통한 PCR 검사를 보는 거는 그 어떤 특정 세균에 대한 거는 정확도가 있겠지만 헤르페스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변으로 검출이 잘 안 나타나는 바, 지금 환자분의 증상을 헤르페스하고 결부시킬 수 있는 증상은 없어 보이고 그걸 진단 내릴 수 있는 검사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뇨기과에 가서 검사를 한들 거기에서 음성이 나오면 그걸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이고, 양성은 아마 안 나왔겠죠. 검사 결과 기다려 보시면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검사 결과도 사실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차라리 한 달 또는 3개월 정도 후에 성병에 대한 체크업을 정 걱정되시면은 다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증상이 생기는지 안 생기겠지만요.
네.
안 생기길 바라고요. 한번 보시면서 3개월 정도 지나면은 뭔가 감염됐다고 했을 때 항체가 이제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때 한번 검사해 보시고, 지금 검사도 잘 하셨습니다. 없었다는 거를 베이스라인으로 깔아두면은 안 그러시겠지만 행여나 3개월 후에 감염됐을 때 아, 그 타이밍일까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 검사하신 거는 아마 이전에 내가 감염이 되어 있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알 수 있겠지만, 최근에 아까 말씀하신 5, 6일 전 의심 성관계 때문에에 대한 결론은 못 얻으실 가능성이 높으세요. 너무 불안해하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성적으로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게 어렵죠.
네.
네, 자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냉정하게 어찌 보면 말씀드릴 수 있는 거기도 한데, 그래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될 부분이니까요. 일단은 마음을 조금.
네. 세균성 편도염이라고 일단 생각하고 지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세균성 편도염이건 목감기건 다 좋습니다.